안녕하세요. 지우갤러리입니다. 자사에서 직접 제조하는 순수 100% 원목 가구인 오더메이드 89번을 소개합니다. 벙커 수납형 슈퍼싱글 침대, 풋보드 쪽에 높은 책장을 둔 스타일입니다. 원래 책장 뒷판은 원목 합판으로 마감하지만 침대와 연결되는 스타일이라 원장을 이용해 제작되었습니다. 추후 이동을 원할 경우 책장만 분리하여 이동도 가능한 실용성 있는 가구죠. 방 크기에 따라, 사용자의 니즈에 따라 크기, 수종, 디자인, 색상 모두 주문 제작 가능한 맞춤 가구입니다. 지우갤러리는 국내 자체 공장에서 주문 후 생산되는 오더메이드 생산 시스템이에요. 때문에 내가 바라는 대로 모두 주문 제작이 가능하죠. 단점은 제작 기간이 조금 길어요. 기다려주실 거죠? 지금 바로 내가 바라는 가구 디자인을 1대1 채팅으로 문의해보세요. 카카오톡 지우갤러리에서 맞춤 상담 가능합니다. 지우갤러리는 매일 오전 9시부터 오후 8시까지 상담을 받아보실 수 있어요. 맞춤 가구 제작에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전화, 채팅, 편하신 쪽으로 문의주세요.